안녕하세요, 주입니다.
불 꺼드릴게.
이제 저희가 또 놀러 왔습니다. 여기 방부터 짐이 있습니다. 바나클 대장. 이거는 이 안에 마리오 친구들 들어있는 거. 지금 제가 때 팽개쳐놓은 양말과 실시간 대지연 삼각대. 제가 만든 헐크버스입니다. 못 만들었다고 하지 마세요. 이건 보조 배터리 그리고 충전기. 유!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마크를 하고 있는데 재밌습니까? 퍼보리는 모바일가
저 사람 식당에서 고민하고 앉아.
안녕 해봐요.
저는 안녕.
저는
저는 제가 지작가 잉어마스터 지작가를.
저번 주에 박정훈이 막 맨날 장난하는 거냐고 이렇게 하는데.
아, 그림 그리는 거 보고 있어요. 자, 지금 꽃도 있고 할머니 할머니 지금 무슨 프로 보고 계세요?
저 장사 안 되면 저것도 골치 아픈 일이야. 어? 골목 식당. 저 장사가 안 돼갖고 저러고 앉아있네.
지금 저작권 때문에 보여줄 수는 없어요. 타모! 우리의 가장 중요한 타모님 한마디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야 옷이 좀 이렇다.
<laughs> 말해보세요.
다음에 하자. 옷, 옷이 이래가지고.
아니. <laughs> 자, 타모님의 한마디는 삼가 알아. 그때 만들었던 건틀렛 식당
연고 사왔다고?
상추 김치 돼지갈비가 맛있게 끓여지고 있습니다. 제가 생방송을 할 수도 있고요.
근데 왜 안 쉬어?
그리고 화장실입니다. 변기, 수, 탕, 샤워기. 자, 이건 닭파님 보고 만든 핸드폰 카드 지갑입니다. 변기가 있습니다. 자, 거지전환.